가방 좀 줄래?
그래. 보이나요, 거울?
네.
잘 보여요?
네.
자를게요, 이제.
네.
네. 요만큼 자를까요? 아니면 요만큼 자를까요? 1번, 2번.
예. 1번.
1번?
응.
1번 조금만 잘라?
네.
눈 감으시고요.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. 야. 그차. 자, 거울 봐봐. 거울 봐봐. 더 잘라 말어.
더 잘라.
어디를? 여기?
응.
앞머리?
응.
여기 더 짧게 잘라, 앞머리를?
응.
진짜?
응.
기다려.
그,
그러면 옆머리를 먼저 잘라놓고 슉!
응.
봐봐.
좋아.
아, 또 하라고?
또해.
이거 무슨 일이야?
응.
여기 옆머리 좀 눈 감으시고요. 가만히 있어요.
네.
봐봐.
또 해줘.
완전 바가지 됐네.
또 해줘.
또 해줘?
응.
아니, 알겠는데 거울 한번 봐봐. 앞머리 좀 더 잘라?
응.
더 자르라고?
응. 그러다가 너는 머리 없어서 갔어.
<laughs> 내 말이 그 말이야.
<laughs>
<laughs> 기다려. 단발도 되겠는데 이러다가? 우리 단발까지 길러보자. 단발도연아. 눈 감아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?
응.
아니, 거울을 보시고 얘기하세요, 고객님.
좋아, 좋아.
괜찮으세요, 진짜로요?
네.
네. 자, 가보세요, 이제.